안녕하세요, 용감한 부부입니다. 이번 상품은 국내 생산하는 아이스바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색상은 블랙, 네이비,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베이지는 다시 생산을 할 때마다 원단이 조금씩 변하는 관계로 지금은 약간 회색에 가까운 어두운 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이름으로 냉감 바지라고 하는데요. 냉감 바지에 쓰는 원단은 아이스 원단과 벤추리 원단이 있는데 아이스 원단은 조금 매끄러운 느낌이고 벤추리 원단은 약간 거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 허리 조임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밑위의 형태는 반 배기 형태로 일반 바지와 배기 바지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냉감 원단의 시원함과 사방스판 특유의 신축성도 워낙 좋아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아이스바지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별도의 뒷주머니는 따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 뒤쪽까지 허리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스바지로 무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보내세요. 아이스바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